안녕하십니까. 저는 파산과 카드 돌려막기라는 주제로 강연을 하게 된 6학년 강반 김사정입니다. 여러분은 파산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? 파산이라는 단어는 사람들이 별 관심을 가지지 않는 단어입니다. 또한 잘 모르는 단어이기도 하지요. 조금 알고 있는 사람들이더라도 파산은 파산 신청을 하는 사람들만의 사정이라고 생각하곤 합니다. 저 또한 이 책을 읽기 전까지는 파산이라는 단어를 거의 들어보지조차 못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책을 읽고 저는 파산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파산부 판사가 되어 빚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이 없는 세상을 만들고 싶다는 목표가 생기게 되었습니다. 파산 선고를 하여 한 사람 또는 한 기업이 빚의 지옥으로부터 벗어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한다는 것이 정말 멋있는 일인 것 같았기 때문이죠. 그렇지만 파산 선고를 한다고 해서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. 돈을 빌려준 사람은 돈을 못 돌려받기 때문에 당연히 그들에겐 좋은 일이 아닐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우리가 파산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알고 파산 신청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우선 파산이란 채무자가 경제적으로 빚을 갚을 능력이 되지 않게 되면 채무자의 전 재산을 채권자에게 주고 남은 빚은 탕감받는 것입니다. 파산 선고를 받으면 법원은 파산 원인이 있다고 인정하면 파산 선고를 하고 파산 원인이 없다고 인정하면 그 신청을 기각합니다. 그렇다면 왜 이렇게 파산 신청을 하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것일까요? 사업을 하다 망한 사람, 갑자기 병에 걸려 병원비 때문에 빚이 쌓이는 사람, 자신도 힘들게 사는데 가족을 도와주다 빚이 많아진 사람 등 파산 신청을 하는 사람들의 사연은 참 다양하고 안타깝습니다. 무엇보다도 안타까운 점은 어떤 사람들은 빌려서 그 돈을 써보지도 못하고 카드 돌려막기 때문에 불어났다는 점입니다. 여기서 카드 돌려막기란 한 카드로 쓴 돈을 못 갚게 되어서 다른 카드로 그 돈을 갚는 것인데, 그렇게 하게 되면 그 다른 카드에 빚이 쌓이게 되고 그럼 또 다른 카드를 대출받아서 갚게 되고 그렇게 점점 빚이 불어나는 것입니다. 신용카드 회사는 업계 1위가 되기 위하여 이전에 빌린 돈을 못 갚는 사람들에게 온갖 카드를 발급해줍니다. 그러다 더 이상 카드 돌려막기를 할 수 없게 하면 그들은 곧바로 카드 대금 연체가 시작되고 신용불량자로 등록이 되는 것입니다.
저는 파산 신청을 하더라도 최소한 자신이 빌려서 사용한 돈을 못 갚아 하게 되는 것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카드 돌려막기를 법적으로 금지시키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카드 돌려막기를 법적으로 금지시킨다면 신용카드 회사가 카드 돌려막기를 하다 보면 빚을 언젠가는 다 갚을 수 있을 거야 하는 헛된 희망을 심어줄 수조차 없게 되어 카드 돌려막기로 인해 빚이 불어나는 억울한 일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파산 신청자의 수도 줄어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파산을 파산 신청을 하는 사람들만의 사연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파산 신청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을 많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제 강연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